목표 고도에 진입했습니다. 다량의 소울정크 반응이 감지되니 주의하세요.
좋아, 문제없이 도착한 것 같네. 그곳 상태는 어때? 유혈이 낭자하고 있어?
다행히도 그런 끔찍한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소울 정크는 엄청 많습니다만.
조금만 참아줘. 혹시 조사할 만한 컴퓨터는 안 보여?
아니요, 아쉽게도 대부분 부서져 있습니다.
자료조사라는 근본적인 목적에 벌써 차질이 생겼네요.
그렇다면 서면으로 남겨진 자료는 없을까? 소울정크가 종이는 잘 안 먹거든.
보안이 철저한 레드니까 웬만한 자료는 전부 표절해두지 않았을까요?
종이에 남은 자료라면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다 찾아보는 것도 일이겠네요.
의외로 철저하진 않은 모양이네요.
이렇게까지 깊은 지하에 숨겨진 연구실이야. 일일이 철저하게 자료를 관리하지 않아도 될 거라 생각했겠지. 물론 정말 중요한 자료는 세절해두었겠지만 당시의 정황이라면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을 거야.
알겠습니다. 일단 가능한 만큼 중요해 보이는 자료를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번 통신에 아론 중령님은 참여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이후 작전엔 참가하지 못할 것 같아.
그럼 베네리스 대위님이 대신 전담 장교로 참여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쪽도 이번 작전은 그냥 시간 낭비라고 짜증만 내고 있어.
작전에 참여 장교가 아무도 없다니 어쩐지 operation이 개인 통신 같아졌네요.
그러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laughs> 어차피 간단한 수색 작업이니 편하게 진행해도 용서해 주시겠죠.
엄연히 본부 기록으로 남는 통신이니 너무 사적인 대화는 금지해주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자료 조사를 계속 진행해주세요.
아니, 지금까지 모은 자료들이 쓸만한 내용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 일단 한번 돌아와서 자료 내용을 체크해보자. 위로 올라오면 나에게 자료를 건네주고 아론 중령님한테 보고해줘.